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명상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고 유익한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참 얼마나 되겠습니까? 명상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도무지, 보통은 이제 도무지 명상을 해도 별로 진보도 없는 것 같고, 오히려 하면 할수록 어려움만 많이 늘어난다고 그렇게 간다고 이제 투덜거리기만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명상 정진에 지쳐만 가는 명상가들이 많으실 거라고 이렇게 추측이 되는 것도 사실인 것입니다.
아이고, 내가 없으면 맨날 저러고 하느냐고. 내가 없으면 아주
그런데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이제 그 명상의 중요성을 알고 있죠. 이미 사람은 명상을 해야만 이 보통 생각이 다 머무르고 사라져버린 다음에 자기 본성이 드러난다는 걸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만 죽을 때나 또 살아있으면서 자기 본성을, 자기의 진정한 자아가 어떤 것인지 그 대단한 진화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니까 이 명상을 해야만 한다는 것은 아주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귀한 명상 공부를 포기할 수는 없지만 지쳐가는 이런 명상가들에게 힘을 주는, 명상을 자극하는, 응원하는 명언이 반드시 필요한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성공한 사람들을 가만히 이렇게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살펴보면요. 메시 같은 세계적인, 세계에서 제일 축구를 잘한다는 메시 같은 사람들을 보면 어린 시절부터 차근차근하게 이 친구를 가르쳤던 멘토가 있어요. 그 사람은 아빠였죠. 이강인 선수도 아빠가 또 그렇게 가르쳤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강인 선수를 키운 그 아빠가 5살서부터 한 10살까지 가르친 그 내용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실은 그것이 평생을 좌우하는 3살 버릇 여든 가는 건데, 그것도 불구하고 뭐 스페인에 가가지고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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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 때문에 애가 이렇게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마 날아라 슛돌이를 보세요. 이미 그때도 대단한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선수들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현란한 기술을 <laughs> 이미 이강인 선수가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멘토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반드시 명상에서 깨닫지 않는 사람이라도 괜찮아요. 그 멘토라는 것은. 저는 늘 얘기하지만 제가 테니스를 잘 못 치고 선수 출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를 키워냈어요. 어떻게? 자꾸 동기유발하는 말을 해주고 목표를 제시해주고 이렇게 연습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자꾸 제시하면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제 손으로 볼을 대줬어요.
그리고 세계적인 코치한테 <laughs> 엑기스를 배웠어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를 배웠는데 그게 뭐냐? 바로 열정이었습니다. 열정. 소리소리 질러가면서 선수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게끔 일어나서 뛰게끔 만들었어요. 펄펄 살아있는 연습을 시켰어요. 그냥 코치가 문 안에 들어와서 바깥을 내다보면서 야, 똑바로 해, 똑바로 해 이렇게 말한다고 그 선수가 잘할 수 있습니까? 자기는 국가대표 출신이야. 그리고 잘했던 선수야. 그렇지만 선수를 직접 볼 대주면서 소리소리 질리지 않으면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 거는. 직접 소리 지르면서 직접 본인이 나서서 볼 대주면서 소리소리 지르고 열정을 불어넣어줘야만 선수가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달은 스승도 어린 시절에 돌아가서 가만히 살펴보면 반드시 그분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멘토나 동기, 이렇게 동기를 유발시켜준 훌륭한 스승 역할을 하는 멘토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제 스승님도 어린 시절에 할머니가 부심이 엄청 깊은 할머니가 그 나라에는 아침에는 교회 가고 점심때는 절에 가고 저녁 때는 마호메트 교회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종교에 대한 제한이 없는 나라예요. 근데 이것도 하나의 고정관념일 뿐입니다. 뭐 불교인은 불교만 가고 기독교인은 기독교가, 이것도 고정관념일 뿐이에요. 저는 사실 <laughs> 요거도 뭐 소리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종교는 사람을 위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영적 진보를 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것이지 종교에 매몰돼 가지고 어떤 종교만 맞다고 그러는 거는 정말 그건 아니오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죄송합니다. 하여튼 어떤 종교만 믿고 자기만 옳다 그런 분한테는 <laughs> 대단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멘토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멘토를 하는 것이 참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미국을 가면 <laughs> 그 교육학의 대가가 있어요. 존 듀이라는. 그분을 아주 굉장히 많이 모십니다. 브루너라는 또 다음 계승자가 나타나서 또 그 사람을 또 이렇게 모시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요, 어떤 학자나 이런 분들 훌륭한 분이 있어도 그분을 아주 대단한 학자라고 이렇게 대통령보다 더 많이 이렇게 존경하고 그러진 않아요. 남 잘 되는 거는 잘 못 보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한테는. 그래서 좀 사람을 키우는 것, 각 종목마다 다 우수한 인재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이렇게 부각시키는, 그래야지만 선진국이 되고 나라가 부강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지금은 현재를 변호사의 시대라고 말해요.
내가 무슨 잘못이 있으면 법대로 해봐. 그럼 법대로 해가지고 내가 아직 나중에 쇠고랑 차가지고 딱 들어가기 전까지는 난 큰 소리 치는 거야. 그러나 네가 잡아서 내 죄를 다 알아내가지고 나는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거짓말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변호사를 사가지고 아주 굉장히 비싼 변호사를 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빠져나가고 뭐 이런 거를 하는 거를 잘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다른 행동을 할 생각을 하지 않고. 이걸 변호사 시대라고 말하는데요. 그걸 변호사한테 가서 해봐야 결국은 변호사한테만 돈이 다 들어가고 결국에서 맨 나중에 몇 번씩 송사를 해가지고 이겨봐야 변호사비로 다 나가고 받는 돈은 3분의 1밖에 안 돼요. 이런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직접 대면해가지고 그 사람과 같이 해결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에요. 그래서 종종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제가 어떤 특정인을 얘기해서 안 되지만 어떤 배구 선수 중에서 세타했던 그 여자 선수가 그 팀하고의 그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그 팀에서 퇴출당하고 금전적으로도 엄청 손해를 보게 됐잖아요. 연봉이 꽤 높은 선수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정말 그 감독하고 서로 만나가지고 서로 잘못했습니다. 뭐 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사정을 얘기하고 했더라면 잘 해결될 것이에요. 저는 회복적 대화 모임이라는 데 그 운영위원으로 가서 많은 일을 해결하고 했는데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통하면 쉽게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도 에고 덩어리 때문에 감정 싸움 하느라고 그냥 그거 하다가 그냥 대중적으로 지탄을 받고 자기는 금전적으로도 손해보고 사회적으로 매장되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대면해가지고 속에 있는 말을 서로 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서 다른 사람의 얘기도 다 들어주고 피해받은 사람들이 어떤 피해를 받았는지를 저쪽에서 들어야만 가해한 사람이 반성하게 돼요. 그걸 듣지 않고 가해한 사람이 난 가서 영창에 가서 6개월 살았으니까 나는 죄값을 다 했다고 생각한다면 그게 제대로 된 처벌입니까? 아닙니다. 이쪽의 사람의 괴로웠던 점, 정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잠도 못 자고 무서워서 매일 문을 걸고 자고 너무 괴로웠다는 거, 이런 사정을 잘 얘기해 줘야지만 아, 내가 저래서 저렇게 괴로웠구나, 제가 이런 걸 알게 돼서 그때 가서 진짜 반성하는 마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여튼 명상을 할 때도 어떤 이제 좀 도움을 주는 사람을 만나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서로 이렇게 멘토의 관계를 잘 유지해 가지고 진보하는 데 큰 도움을 받으면 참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